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9월 기준 초보자분들께로 저 토친이 추천드리고픈 직업 소개란 주제로 영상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선정의 기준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해주시고요. 또 언제나 그렇듯 영상에서의 내용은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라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저 재미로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첫 번째로 소개드릴 직업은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개쩌는 이동기, 추격 스킬을 보유한 덕에 검은사막에서 가장 호쾌하고 스피디하며 매력 넘치는 창남, 아니 창쓰는 남캐, 바로 각성무사입니다. 이러한 무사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함은 당연 비교 불가급의 우월한 기동성이라 할 수 있는데요. 고유기인 추격 스킬은 이동기로서의 성능도 우수하고 생존을 위한 회피, 포지션을 선점할 때도 매우 뛰어난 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각성무사의 빠른 공속과의 시너지로 전체적인 템포를 끌어올려주다 보니 플레이에서의 재미도 크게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재밌고 빠른 건 알겠는데 그게 전부냐 하신다면 그건 아니죠. 지난 별패에서 가히 대떡상급의 상향을 잘 받아낸 덕에 현재로선 딜포텐도 짱짱하고 또 공격 범위를 크게 요구하지 않는 현 시점의 사냥터들에선 그 범위까지 낭낭하게 아주 잘 빠져있다 보니 결과적으로 빠르고 강력하고 깐지까지 겸비한 올라운더 지강캐라 부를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근접캐임에도 방어율이 좋지 않고 피흡과 같은 생존기가 거의 없다시피 하여 유지력 또한 좋지 못하단 단점을 지니고 있지만 그 부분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추격 스킬로 나름의 커버가 가능하여 숙련도만 되신다면 크게 문제시 될 건 또 아니라고 할 수 있죠. 덕분에 60렙까지의 성장기부터 뉴비분들이 본격적으로 은합을 할 수 있는 홍림체, 거인족 주둔지 등처럼 제자리 사냥터건 이동형 사냥터건 어디서든 만능에 가까운 효율과 성능을 자랑하고 있고, 또 현 메타를 주도하고 있는 마계, 에다니아의 사냥터에서도 높은 딜성능과 준수한 공격 범위, 그리고 추격을 활용한 생존력을 바탕으로 매우 좋은 평가를 꾸준히 이어나가고 있는 중이니 난 다른 건 몰라도 무조건 빠름빠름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두 번 고민할 것도 없이 반드시 픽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하여 이 친구에 대한 제 개인적인 추천도는 5점 만점에 3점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는 절세미녀를 넘어 기어코 팔방미인으로까지 그 명성을 널리 알린 각성란입니다. 출시 직후 단 한 번도 좋았던 적이 없을 이쁜 쓰레기, 만년 똥캐의 자리를 꿰차고 있었던 이 친구가 현 시점에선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1tier 직업이라니, 올해로 검은사막을 벌써 10년 넘게 지속한 제 입장에선 정말 감개무량할 수가 없군요. 이러한 각성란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함은 높은 딜 성능과 함께 미쳐 날뛰는 급의 개쩌는 유지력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각성란의 별명이 흡혈귀인데 그만큼 피흡을 잘하기 때문이죠. 당장의 주력기 중 광란, 추마등, 죽음의 무더, 존망의 발걸음, 절삭, 올가매는 사슬까지 콤보의 절반이 죄다 피흡피흡해서 직사만 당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쫄지만 않는다면 진짜 뒤질 일 없는 그런 친구라 할 수 있죠. 다만 이 직업의 최대 단점, 바로 방어율이 낮다는 것인데 어때요? 감오나요? 그렇습니다. 딱 보기엔 상냥하고 이쁜 누나같이 생겼지만 실은 이 친구 광전사입니다. 덕분에 삶과 죽음을 넘실넘실거리는 딸피의 상황 속에서도 결코 물러나지 않는 야수의 심장이분들께로 가장 추천드리고픈 직업인데 여기에 더해 간지도 미쳤습니다. 쌍검 역행인 컨셉과 더불어 진짜로 광전사 느낌 뿜뿜하는 멋진 PP defect, 거기에 스피디함과 묵직한 사운드까지 공존하는 액션까지 보고 있느라면 이 친구 역시 재미적인 부분에서 감히 빠질 수가 없을 정도이죠. 오, 그럼 토치님 얘 점수는 몇 점 정도인가요? 3점? 왜죠? 방어율이 처참한 수준이라 아직 방스펙이 낮은 뉴비분들 입장에선 플레이에 제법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 문제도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바로 타점 범위가 좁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덕분에 홍림체를 비롯해 데키아 기믹의 제자리 사냥터에선 다소 효율을 보기 어려울 순 있으나 그리고 특유의 높은 딜성능과 손쉬운 조작감 덕에 생각보다 할만한 수준이고 또 버티고 올라간다면 추후 상위 사냥터에서 매우 뛰어난 효율을 발휘할 수 있는 이른바 보증수표 같은 친구이니 난 이쁘고 능력도 있지만 그러면서 광전사랑 캔모에가 좋으신 분들께로 추천드리고 싶은 직업이라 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로 소개드릴 직업은 단단함에 있어선 그 누구라도 감히 견줄 수 없을 검은사막의 만렙 단대기, 바로 전승노바입니다. 방금 앞에서 소개드린 각성란과 마찬가지로 출시 후 단 한 번도 어디서 좋다는 평가를 받아본 적이 없을 극악의 똥캐 직업. 분명 가진 타점 범위도 널찍널찍한 데다 타격감도 좋고 나름 짠한 스토리까지 있어 충분히 매력적이긴 한데 그럼에도 똥캐에다가 인기도 없었던 이유는 대담한 소환딜 직업이란 이유겠죠. 하지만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는 말처럼 이제는 그러한 과거가 무색할 정도로 지금 이 친구 상당한 사냥 잘해 직업으로서 높게 평가되고 있죠. 전승노바의 가장 큰 강점은 앞서 말했던 것처럼 높은 방어율이라 할 수 있는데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이 친구는 대부분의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방어 태세를 갖추고 그 방어 태세를 갖출 때마다 10초간 무려 50의 방어력 증가 효과를 꼬박꼬박 챙겨갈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극딜기인 몰아치는 샛별, 여제의 징벌에 달린 피흡도 야물딱진 편이어서 방스펙만 크게 차이나지 않는다면 어지간해선 바닥에 찬 줄도 모르고 플레이 가능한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얘 장점이 그것뿐이냐 한다면 그렇지 않다고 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번 발표 때까지 쌓인 꾸준한 상향 패치 덕에 현재로선 딜포텐도 크게 나쁘지 않고 여기에 널찍한 공격 범위, 준수한 기동성, 회피 기동까지 겸하고 있어 조금 조악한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올라운더 직업 중 하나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조작감 쪽에서도 느긋느긋한 공속 덕에 command 입력 타이밍이 빡세지 않은 데다 소환수인 악시안, 보병, 기병들이 알아서 반각도 꾸준히 챙겨주기 때문에 그 운영 난이도 또한 그리 높지 않은 편이니 우리 소중한 뉴비분들도 자신있게 도전해보셔도 좋은 직업이라 생각되네요. 다만 고점이 높지 않은 딜성능과 스킬 시전 후 자동가드로 인한 약간의 불편함을 겸비하고 있어 제 개인적인 추천 점수는 2점 정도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현 메타의 중심지인 마계에서 어지간하면 끔살당할 일 없을 정도의 높은 방어력을 지니고 있고, 그러한 것이 한창 성장하는 중의 뉴비분들 입장에선 방스펙을 조금 덜 챙겨도 된다는 부분으로 작용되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드려 보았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로 소개드릴 직업은
쿠노이치.
네, 지강쿠입니다. 연달아 세 번 말하다 보니 조금 민망한데 어쨌든 이 친구도 출시 이래 한 번도 사냥해서 좋았던 적이 없는 만년 똥캐 직업입니다. 하지만 지구멍에도 배뜰 날이 온다는 것처럼, 저기요 토치님, 그거 아까 한 멘트인데요. <clears throat> 하늘은 스스로를 돕는다는 말처럼 사냥터에서조차 은신 상태로 그저 존버에 존버를 거듭했던 이 친구가 드디어 이렇게 제 추천 직업 영상으로 이름을 올리게 되었네요. 현 시점 각성 쿠노이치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함은 매우 높은 DPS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친구의 극딜긴 희연무 스킬은 쿨 타임이 무려 8초뿐이 되지 않고, 그러한 희연무와 거의 비슷한 포텐을 내는 원무 스킬 또한 쿨 타임이 8초짜리인데다 무려 설치기이다 보니 결과적으로 넙직한 딜량을 꾸준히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지강캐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야, 지강캐, 지강쿠, 하라쿠. 또한 이전 발표에서 범위가 넓은 요경탄 스킬에 반각 기능을 덜어준 덕에 콤보에서의 안정성이 올랐고, 희연무, 빗발치는 달빛 스킬에 달린 쩔어주는 급의 피흡력 덕에 안정성 또한 나름 으뜸인 편이라 결과적으로 무시무시한 딜성능과 널찍한 공격 범위, 유지력 등을 갖춘 찐 지강쿠가 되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근데 토치님, 얘 이동기도 조금 어렵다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쿠노이치의 기동성은 조금 난해한 편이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격이 바로 그림자 밟기에 어려운 사용 난이도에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 또한 최근에 추가된 월영비 덕에 현재로선 그림자 밟기의 사용이 강제시되는 상황은 아니고, 또 최근 대부분의 사냥터가 높은 기동성을 요구하지 않는 편이기도 해서 크게 부담을 가질 만한 문제는 아니라 생각되네요. 마지막으로 조작 난이도는 공속이 워낙 빠른 직업이다 보니 손이 좀 바쁜 편이고 피흡력이 준수한 편이긴 하나 얘도 상당한 물몬 직업이기 때문에 아직 방어율이 낮은 뉴비분들께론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여 이 친구에 대한 제 개인적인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 정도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섯 번째로 추천드린 직업은 도사란 무엇이냐?
돼지 같은 놈.
<clears throat> 바로 전승도사입니다. 지난 5월 발표에서 급하게 막차를 타긴 했으나 그럼에도 안타까운 평가로부터 벗어나지 못한 불쌍한 똥캐. 정말 생긴 거 하나 빼면 뭐 하나 볼 게 없는 기생 오레비 같은 직업이었는데 다행히 이번 8월 발표에서 거의 떡상급의 상향을 야무지게 받아낸 탓에 현재로선 그 외모에 걸맞는 명성을 어느 정도 회복했다 볼 수 있겠네요. 덕분에 이러한 전승도사의 가장 큰 강점은 높은 딜성능과 범위, 그리고 쉬운 조작감이라 할 수 있는데 주력기인 봄서리, 여름바람, 가을벼락, 겨울 소나기와 같은 사계절 스킬마다 전방가드와 슈화가 아주 알짜배기급으로 잘 박혀있고 여기에 그 공격 범위까지 마법사 부럽지 않을 수준으로다가 널찍널찍한 편이라 콤보에서의 편안함이 거의 시몬스 침대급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스킬 command 키도 대부분 좌클 꾹, 우클 꾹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 콤보의 난이도 또한 매우 저렴한 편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유지력도 상당한데 가을벼락, 태극, 사계 스킬엔 매우 높은 수준의 생명 회복 효과가 달려있기 때문이죠. 오, 아니 토치님 이렇게 잘생겼는데 성능까지 빼어나면 그건 사기 아닌가요? 대체 얘 단점이 뭐죠? 그거는 더럽게 느리고 재미없달까? 그렇습니다. 이러한 전승도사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은 바로 재미적인 부분이 다소 얕은 편이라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력기인 사계절을 비롯해 극딜기까지 하나같이 긴 선우들 타임이 존재하고 있고, 여기에 얘도 사실 마법사 걸랑요? 그러다 보니 타격감도 저질인 편이라 조작에서의 재미를 기대하긴 좀 어려운 편이죠. 그렇지만 이러한 단점이 달리 생각해보면 그만큼 편안편안하다는 것으로 작용되기도 하니 취향에 맞는다면 매우 추천드리고픈 직업이라 소개해드릴 수 있겠네요. 하여 이 친구에 대한 저의 점수는 5점 만점에 4점입니다. 자, 여섯 번째로 소개드릴 직업은 어두운 밤길 속에서도 내 손을 꽉 잡아줄 것만 같은 테토녀 가디언입니다. 얘는 각성, 전승 둘 다 좋으니까 한 번에 묶어서 소개드릴게요. 이제까지의 발패를 꾸준히 잘 받아온 탓에 현 시점에서 매우 높은 딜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굉장히 손쉬운 조작감까지 겸비한 이른바 뉴비들의 여신과 같은 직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둘 모두 공속이 매우 느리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고 있지만 대신 그만큼 묵직한 타격감과 함께 마법사 뺨치는 급의 광범위한 공격 범위를 가지고 있어 사냥에서의 피로감이 말도 안 되게 적기 때문이죠. 특히나 뉴비분들이 본격적으로 은하벌이를 하게 될 홍림체, 데키아 같은 제자리 사냥터에선 특유의 넓은 공격 범위로 편안한 파밍이 가능한데, 그러면서 헥세, 툰그라드 유적지와 같은 장거리 기동성이 요구되는 사냥터에서도 재빠른 이동이 가능하여 정말 생긴 것과 달리 어느 구간의 사냥터에서도 사냥 잘의 캐릭으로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여기다 제가 아까 뭐라 했었죠? 이 친구 안정성 또한 장난 없다 했죠.
예.
전승각성 나란히 방패 게이지가 높은 것도 있지만 둘 모두 전용 패시브 스킬인 용의 사명 효과 덕에 스킬을 굴릴 때마다 꾸준한 자가 회복이 가능하단 게 그 이유입니다. 덕분에 끔살만 당하지 않는다면 뛰어난 회복력을 바탕으로 사냥 유지가 가능하여 결과적으로 콤보가 쉽고 데미지가 세고 범위가 넓고 피흡도 알아서 다 되니 진짜 개편한 직업이라 소개드릴 수 있겠네요. 다만 앞에서도 언급했듯 진짜 정말 더럽게 느립니다. 여기에 테토 누나 체구가 정말 큰 편이기도 해서 어울리는 의상을 찾기도 힘든 편이라 그 부분으로 인해 호불호가 굉장히 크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하지만 성능적으로는 정말 이만큼 상냥한 직업은 없으니 제 개인적인 추천 점수는 5점 만점에 4.5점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일곱 번째로 소개드릴 직업은 초보자 추천 직업이라면 당연히 이 친구들을 빼놓을 수 없겠죠. 검은 사막의 원조 국밥 같은 그 직업, 바로 각성 위자드 그리고 위치입니다. 정말 하도 많이 추천드리다 보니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게 신뢰의 직업이란 반증인 것이겠죠. 극도로 쉬운 조작감과 저렴한 콤보 난이도, 그러면서 야물딱진 딜성능과 뛰어난 자가회복을 통한 유지력까지 겸하고 있어 우리 뉴비분들에게 있어 이만큼 다루기 편한 직업은 또 없다 싶을 정도인데요. 주력기들의 콤보 command가 극도로 단순하게 짜여있는 데다 정령을 통한 추가타나 흐름기가 자동 발동으로 잡혀있어 그 저점 또한 매우 높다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덕분에 토친의 할아버지가 와도 껄껄 웃으며 파밍이 가능할 정도인데, 그러면서 현재 메타를 주도하고 있는 에다니아 사냥터에서도 둘 모두 준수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어 뉴비부터 고인물까지 두루두루 애용하기가 좋은 직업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번엔 wizard와 위치의 차이점을 위주로 설명드릴까요?
네, 선장님!
Wizard의 경우 업화, 파멸, 용암, 세례를 활용한 높은 순간폭딜을 바탕으로 극강의 딜포텐과 명품급의 타격감을 자랑하는 친구입니다. 덕분에 쟁쟁한 직업들이 난무하는 현 시점에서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친구인데, 다만 전방가드가 아닌 슈퍼아머 위주로 스킬이 구성되어 있어 안정성 부분에서 매우 취약하다는 단점이 존재하고 있죠. 특히나 wizard, witch 둘 모두 타격 시 생명회복, 이른바 피흡 스킬이 없어 더더욱 맞딜에 취약한 편인데, 이러한 각성 wizard는 전방가드기가 몇 없고 그러면서 마법사답게 방열도 좋지 않아 끔살을 당하는 경우가 매우 잦은 편이죠. 물론 그러한 점을 보완하고자 마력방패나 현자의 등대와 같은 생존기를 여럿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상당한 주의가 필요한 직업이라 말씀드리고 싶네요. 반면 각성 위치는 꾸준한 지속딜과 안정성이 강점으로 손꼽히는 직업입니다. 딜 성능 자체는 wizard 쪽보다 확연히 떨어지지만 주력기 대부분의 전방가드를 탑재하고 있어 그만큼 생존을 확보하기가 유리하기 때문이죠. 여기에 원거리 직업이란 특성과 체감상 wizard보다 콤보 난이도가 더 쉽다는 이유로 둘 중 누굴 더 뉴비에게 추천하고 싶냐 한다면 당연 위치 쪽이 좀 더 많은 표를 받곤 하는데요. 하지만 땅과 번개 속성이라는 매우 밋밋한 스킬 이펙트와 타격감, 그리고 매우 쉬운 조작감 덕에 노잼의 대명사로 불리는 친구기도 해서 이 부분은 어느 정도 고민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하여 이 두 직업에 대한 저의 추천 점수는 4.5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직업은 콤보 절반이 무려 우클릭! 2025년 새롭게 떠오른 뉴비들의 오나의 여신님, 바로 각성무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각성무사의 가장 큰 강점은 극강의 딜성능과 극도로 낮은 조작감에 있습니다. 핵심 연계기인 추수, 파종, 떨어지거라, 피어오르리, 스쳐가는 영스킬 중 앞에 것만 제외하면 이후로 우클릭 꾹만으로도 유지발동이 가능한 데다 이를 통해 뽑아낼 수 있는 딜개수가 무려 약 7만 포에 육박하기 때문에 실제로 어마어마한 편의성과 딜포텐을 뽑아낼 수가 있죠. 여기에 더해 주력기인 꽃부름, 꽃물림, 달의 노래 스킬도 하나같이 개수가 굵직굵직한 데다 그 범위까지 야물딱지게 빠져있어 진짜 극도로 화려하고 편한 마법사 직업을 원하는 분들께론 이만한 직업이 또 없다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토치님, 얘가 세고 쉬운 건 알겠는데 뭔가 치명적인 단점 하나 있지 않았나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각성무사의 치명적인 단점, 아니 컨셉은 바로 이 친구가 말뚝박고 지뢰박이하는 시즈탱크 같은 직업이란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도 이제는 옛말! 지난 8월 발표에서 회피기인 꽃놀이 스킬로 심은 지뢰, 즉 사리꽃들을 즉시 폭발하는 기믹이 이전되면서 이제는 전처럼 그 더럽게 긴 폭발 타이밍을 더 이상 기다리지 않아도 되게 된 것인데요. 이렇듯 딜 타이밍을 앞당기거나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전체적인 템포가 확연히 빨라졌다 보니 현재로선 어디에 내놔도 사냥을 매우 잘하는 이분이 직업이 되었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홍림체나 데키아 같은 제자리 사냥터에선 이 친구의 성능을 무려 120%까지 발휘할 수 있을 정도이고, 요즘 new meta 성지로 떠오른 마계에서도 특유의 넓은 공격 범위와 뛰어난 딜성능으로 제법 고평가되고 있기도 하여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플 정도이죠. 때문에 화려하고 강력하며 무엇보다 극강의 편안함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이러한 각성무사를 그 무엇보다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2025년 9월 기준 초보자 추천 직업이란 주제로 영상을 진행해보았는데요. 이외에도 함께 추천드리고픈 직업이 무려 7개나 더 있지만 영상의 분량과 제 체력의 한계로 다음으로 미루거나 폐기하던가 해야 할 듯하네요. 그런데 반응이 좋으면 2탄을 진행하여 그 남은 친구들도 소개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아도스!